경북 동해안 지역의 봄 가뭄이 심각합니다. 특히 영덕의 경우에는 올 겨울 강수량이 평년의 5분의 1에 불과해서 마실 물 걱정까지 해야 될 상황입니다. 동해안 가뭄 현장을 이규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군청 급수차가 생활용수를 싣고 영덕군 병곡면의 한 마을을 찾았습니다. 집집마다 내어놓은 양동이에 물을 공급하자 마을 주민들은 박수를 치며 환호합니다.
이만큼 퍽퍽 올라오면 되는데.
혼자 사는 한 할머니는 양손에 물 주전자를 들고 힘겨운 발걸음을 옮깁니다.
잘 나왔는데 날이 가면 그래도 물이 없잖아.
이 마을에는 지난해 9월부터 반년 동안 비 한 방울 내리지 않았습니다. 한 달 전에는 마을 관정까지 말라버려 주민들은 군청과 소방서에서 공급해주는 생활용수로 버티고 있습니다. 식수는 수자원공사에서 생수를 지원받았습니다. 물을 찾기 위해 최근 깊이 210m의 새 관정을 뚫었지만 가뭄에 지하수가 고갈돼 실패했습니다. 이곳은 영덕군 병곡면 야산입니다. 너무 메말라서 수분이라곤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나뭇 잎사귀도 이렇게 쉽게 부스러집니다. 농작물 피해도 걱정입니다. 이곳의 특산물인 배의 경우 제때 물을 대지 못해 한 해 농사를 망치게 됐습니다.
수분이 공급이 안 돼가지고 꽃이 이제 생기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이제 수정하는데 꽃이 피었을 때 수정하는데 이제 결실에 지장이 있다는 얘기죠. 가뭄면요.
비닐하우스 안에 있는 농작물도 가뭄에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가물어서 이거 물로 줘야 되는데 싹이 다 시들고 제대로 안 올라와요.
기상청에 따르면 지난 겨울 영덕의 강수량은 19.8mm로 1972년 기상 관측 이래 가장 적었습니다. 영덕군 내 다른 지역의 경우 저수지에 물이 남아있어 당장 문제는 없지만 본격 영동철인 4월 초까지 비가 오지 않을 경우 심각한 가뭄 피해가 우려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